날씨가 갈수록 이제 제법 가을에 티가 많이 나는 이 가운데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또 사모한 마음으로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느헤미야에 있는 말씀 중에 내가 먼저 섬기겠습니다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학교 다닐 때 혹시 상을 받으신 적이 있는가요? 제가 사실 이 얘기를 적을까 말까 하다가 되게 많이 고민했는데 저는 공부를 그렇게 잘하지 못해서, 못한 건 아닌데 잘 못해서 사실 성적 관련된 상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어, 출석이라도 잘해서 개근상 이런 거라도 받아야 되는데 제가 어, 국민학교에서 중학교 올라갈 때, 그리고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갈 때, 고등학교에서 이제 졸업할 때 그때쯤에 어, 정말 예, 한 번씩 어이없게 결석이 생겨가지고, 네, 결석이 생겨서 뭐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갈 때는 되게 어이없게 그 당시 삐삐 들고 있었거든요. 삐삐가 왔다는 그 되게 기쁨에 뛰어내렸는데 다리가 부러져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결석 처리 때문에 개근상도 못 받고, 아니 공부를 못했으면 성적이라도, 아니, 공부를 못했으면 개근이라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상을 받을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유일하게 상을 받은 게 있습니다. 제가 여기 사진을 못 띄우지만 예, 고향에 가면 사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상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 집에서도 되게 귀하게 여기는 건데요. 그, 어, 제가 국민학교 세대니까 국민학교 사 학년 때 받은 게 있습니다. 솔선수범상이라고 선생님한테 받은 게 있습니다. 딴 거 없습니다. 그냥 청소 잘했더니 선생님이 주셨던 건데 어, 되게 뿌듯해합니다. 왜냐하면 공부를 잘해야 상을 받는 게 성적 우수상이잖아요. 그냥 결석을 안 해야 개근상을 받고요. 솔선수범상은 어쨌든 간에 남들보다 뭔가 잘했으니까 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상을 되게 뿌듯해합니다. 어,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오늘 솔선수범과 관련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느헤미야가 우리에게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난 느헤미야의 본문에 어떻게 솔선수범했는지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솔선수범을 한번 찾아보니까요, 이런 뜻이 있더라고요. 먼저 행동을 하고 또 본보기가 되는 것을 솔선수범이라 하고, 옳은 일을 남들보다 앞장서서 실천하고 이것은 다른 사람에게 좋은 본보기가 될 때 이것을 솔선수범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이 말에 동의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먼저 행동을 하고 본보기가 되는 것도 솔선수범이기도 한데, 옳은 일을 남들보다 앞장서서 실천하여서 다른 사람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었을 때 우리가 솔선수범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왔던 이 본문에 어떻게 보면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느헤미야에 대해서 뭐 솔선수범의 행동을 앞서서 먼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을 한번 찾아보니까 이 사람은 히갈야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위로하신다라는 뜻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에 끌려가서 종이 되었고, 그리고 무척이나 힘들어 있는 지쳐있는 상황에 느헤미야라는 이 이름 자체를 보면 하나님께서 위로하신다라는 뜻이 비단 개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얘기가 어, 뜻이 전해진 줄 믿습니다. 이 사람은 바벨론 포로 귀환 후에 예루살렘에 무너진 그 시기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바사왕, 바사왕 아닥스타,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으로 왕에게 철저하게 신뢰를 받는 관리직에 있는 자이기도 했습니다. 포로로 비록 끌려갔지만 이 사람은 관리했을 정도로 신망이 두터웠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느헤미야 전체를 한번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을 시작하기 전에 기도를 하는 기도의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무너진 성벽, 이스라엘 성벽을 재건하는 비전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위협을 무릅쓰고 이스라엘 어, 예루살렘에 돌아온 헌신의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주변에 그런 많은 방해들과 어려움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또 백성들을 성벽 재건에 조직하고 배치하는 또 조직을 체계적으로 갖춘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후에 성벽을 완공한 후에 성전을 정화하고 안식일을 회복하며 혼인을 정결하게 하는 등 개혁을 추진했던 개혁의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느헤미야의 사람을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으로 나눠보고자 합니다. 본문 이전에 우리가 읽었던 오 장 그 구 절 이전의 전체 내용을 한번 훑어보면 제가 피피티 말씀으로 띄워놨는데 말씀은 다 읽진 않고 말씀을 보면서 같이 네, 나누고자 합니다. 느헤미야 일 장 이 절에서 삼 절을 보면 예루살렘 성이 허물어지고 그리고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문이 불탔다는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느헤미야 일 장 사 절을 통해 이 사람 느헤미야는 이 불탔다는 소식을 결국 듣게 되어서 슬피 울게 되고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 이 장을 넘어가서 왕에게 이 무너진 성벽을 재건축하기 위해서 허락을 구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이어서 왕에게 허락을 받습니다. 이 왕은 앞서 소개했던 바사왕 아닥사스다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느헤미야가 고향 땅 예루살렘에 갔을 때 밤에 현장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동족들에게 우리 무너진 이 성벽을 같이 건축을 하자라고 독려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방해가 있었고 또 점점점 또 임무를 맡아서 이제 건축하는 가운데 느헤미야 오 장에 이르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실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같이 일하고 있는 사람들의 내 동족의 현실들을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느헤미야 오 장 오 절을 통해 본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녀들이 종으로 팔려가기 시작했고 밭과 포도주를 남의 것으로 이미 넘어가기 시작했으며 아무런 힘도 없는 그런 단계가 되었습니다.
단순하게 포로 생활이라고 하기에는 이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칠 절에 바로 동족 간의 고리대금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쩌면은 그 피를 빨아먹는 듯한 그런 일 때문에 성전 건축이나 성벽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그 고된함도 집에 돌아왔을 때 형편이 안 돼서 자녀들을 팔 수밖에 없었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밭과 포도주를 팔면서 간신히 생계를 유지하기도 힘든 일들을, 이 일들을 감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힘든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느헤미야는 그래도 고향에 무너진 그 성벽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솔선수범을 통해서 같이 이 힘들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독려하며 솔선수범 보였는지 함께 말씀으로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째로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그 권리를 포기한 리더의 솔선수범을 볼 수가 있습니다. 느헤미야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부터 제삼십이 년까지 십이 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사십 세겔을 그에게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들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의 관직을 얻어서 총독으로 올라갔던 이 느헤미야는 녹을 받을 수 있는 것을 포기하였습니다. 정식으로 이 사람은 관직에 있었던, 쉽게 말하면 공무원이었습니다. 직장이 나라에서 돈을 받을 수 있는 당연한 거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힘듦을 알고 이는 그는 녹을 받는 것을 포기하였습니다. 봉급을 받는 걸 포기했다는 겁니다. 물론 그 전에 받은 생활들이 풍족했으니까 이럴 수도 있겠다라고 하지만 당장에 우리가 먹고 사는 데 있어서 그 월급을 하루도 아니고 십이 년 동안 무려 그 기간 동안에 내가 월급을 받지 않는다면은 사실 일하는데도 그렇게 흥이 나지도 않을 것 같고 잘하기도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집에 월급을 가져가지 않으니까 뭘 먹고 살아야 되는지 걱정도 해야 되고 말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녹을 받지 않았던 이유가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그렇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녹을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단순한 두려움 때문에 이 사람은 두려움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그는 절제하였고 그 경건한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경건한 마음을 통하여 그는 사람의 시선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 앞에 책임과 그리고 더 두려움을 두려움으로 나갔던 것입니다.
우리 잘 생각해 보면 우리가 맡은 일들을 또 내가 갖고 있는 그 권리들을 포기하라 그러면 참 어렵잖아요. 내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 그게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 교회에서 어느 내 공동체 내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부릴 수 있는 권리를 내려놓는다면, 그것도 십이 년 동안, 그러니까 오랜 시간 동안 자발적으로 내려놓는다면은 왠지 손이 좀 허해지지 않겠습니까? 근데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가정에서 우리가 부모로서 권리를 가지고 있어서 자녀들에게 너 이렇게 해, 물론 훈육도 필요하지만 때로는 내가 부모란 이유 때문에 자녀들에게 지나친 간섭이 좀 됐다 생각할 만큼으로 이렇게 해. 아이, 내가 부모인데 이 정도 권리는 할 수 있지. 내가 시어머니인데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아, 내가 그래도 할머니인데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혹시라도 내 생각에 갇혀서 이러지 않는지를 한번 돌아보시길 소망합니다. 교회에서 직분을 내세우면서 아, 내가 이 교회에 몇 년 있었는데, 내가 직분을 갖고 있는 게 몇 년째였는데, 난 이 교회 남들보다 얼마나 오래 섬겼는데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뭐. 그리고 사회 공동체에 속해 있는 공동체 내에서도 내 위치가 있는데 이 정도는 누려도 되지 뭐. 남들보다 뭐 내가 얼마나 이 공동체에 위해서 헌신했는데, 노력을 했는데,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신앙인으로서 먼저 양심과 정의를 지키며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으로 섬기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자녀를 바라볼 때마다, 또 교회 내에서, 또 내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에서 느헤미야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마음으로 섬기시길 바랍니다. 둘째로 공동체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한 솔선수범을 보였던 느헤미야였습니다. 십육 절과 십팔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 십팔 절입니다. 시작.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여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백오십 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 나온 자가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찐 양 여섯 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우리에게
아멘. 우리가 앞서 얘기했던 대로 느헤미야는 총독이라는 관리를, 관리직을 맡고 있었습니다. 정확하게는 왕의 술을 담당하는 관리를 의미합니다. 왕이 직접 입에 대는 거고 왕의 신변과 관련있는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그는 어떻게 보면은 실세 중에 실세였습니다. 문고리 뒤에 숨어서 있는 실세가 아니라 왕의 입 안에 들어가는 거니까 얼마나 권력이 대단했겠습니까? 얼마나 왕의 실, 신망이 두터웠겠습니까? 그리고 그 어느 자리보다 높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은 직접 공사에 참여하기 시작합니다. 명령만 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직접 함께 일을 했던 모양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 그 전에 느헤미야 이전에 했던 총독들은 아마도 이랬나 봅니다. 양식과 포도주 그리고 은 사십 세겔을 강제로 징수하였나 봅니다. 심지어 그 총독의 밑에 있는 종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백성들을 못 살게 굴었나 봅니다. 근데 느헤미야는 이 사람과 다르게 땅을 사지도 않고 오히려 이 공사를 기회로 삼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산을 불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개인의 종, 자기가 부리고 있는 그 종들과 함께 공사에 직접 참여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식당 공, 식탁 공동체를 통해서 나눔의 삶을 벌였습니다. 소 한 마리, 양 여섯 마리, 그리고 닭 여러 마리, 그리고 포도주까지. 얼마나 풍족했겠습니까? 내 배를 채우기에 앞서서 다음에 내 이익을 내세우기 전에 희노애, 희노애락을 함께 참여하며 그리고 섬기는 모습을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과연 그렇게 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소망합니다. 남이 땅이 살면 배가 아픈, 배가 아픈 적은 있는데 축복하기는 어렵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떠한 권리를 주장하고 있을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그 자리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셨습니다. 자녀가 있다면 부모의 자리로, 또 손자, 손녀가 있다면 또 할아버지, 할머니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리 주셨고, 또 하나님을 믿는 것도 감사한데 하나님께서 더 충성되라고 우리에게 직분을 맡기셨다면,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직분을 맡기신 것들은 아마도 그 자리에서 더욱 잘 섬기라는 의미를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하나님도 잘 섬겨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 섬기는 것 못지않게 내 교회 내에서, 또 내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 내에서, 내가 섬기는 내에서, 내 가까이 있는 옆에 있는 사람도 섬기지 못하는데 하나님 섬긴다는 게 그게 말이 가당치나 하겠습니까? 가까이 있는 사람도 섬긴다면은 내가 믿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별반 다를 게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내 가족과 내가 교회에서 그리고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먼저 섬길 수 있다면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그 솔선수범을 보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셋째로 사람의 인정보다는 여호와의 인정을 받는 솔선수범을 하였던 느헤미야를 우리가 닮아야 될 것 같습니다. 십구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느헤미야의 신앙과 솔선수범 자세, 자신의 자세에 가장 이 기도에 담겼을 것입니다. 자기가 할 바를 다 했습니다. 소위 기도만 하고 입만 나물나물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면서 그렇게 기억합니다. 하나님, 내가 행한 걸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 기억하시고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합니다. 막연하게 하나님한테 은혜를 구하지 않습니다. 자기 할 바를 다 했습니다. 총리로서 부당한 이익도 취익하지 않고 어려운 이스라엘 백성들 일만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일만 시킨 게 아니라 같이 참여도 하고 베풀기도 하고 또 섬기기도 하였고, 심지어 나랑 같이 있는 내 개인 종도 심지어 같이 일하라고 하면서 그렇게까지 했는데 하나님한테 기도를, 은혜를 그냥 구해도 될 판에 하나님 내가 한 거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하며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도해 보면 잘 아시겠지만 하나님 은혜 내려주십시오. 은혜가 임해야 됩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 라고 씨름할 때가 있을 겁니다. 근데 느헤미야처럼 정말 내 자리에서 내 알바를 하고 그것도 솔선수범으로 하고 하나님한테 하나님 내 행동을 기억해 달라고, 내 말을 기억해 달라고 한번 그런 기도해 보신 적 있습니까? 이 기도 참 어렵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겠습니까? 내가 옆 사람한테 하는 말들이 또 행동들이 덕이 되지 않는데 하나님 내 말과 내 행동들을 통하여서 은혜 주십시오라고 한다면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사람에게 능력을 인정을 받기보다 하나님께 인정을 받기 원했던 느헤미야는 자신의 행동을 하나님 앞에 기억해달라고 얘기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는 이 행동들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행동으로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 삼 절을 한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여호와께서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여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이 말씀 어떤 말씀인지 알겠습니까? 히스기야가 왕에 올랐습니다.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이제 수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히스기야도 똑같이 얘기합니다. 내 행동을 기억하고 살려달라고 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움직이셨습니다. 내 수완에 십오 년을 더해 주셨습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것도 빼앗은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너, 너희가 내 손에서 아무것도 찾아낸 것이 없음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증언하시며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도 오늘 증언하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가 증언하시니이다 하니라. 이 말은 사무엘이 마지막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얘기를 합니다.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얘기해봐. 내가 그래도 너희들 앞에서 선지자로서 리더로서 있었는데 내가 잘못한 거 있으면 얘기해봐. 면전앞이라서 단순히 이렇게 하고 기록되진 않았을 겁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정말 부당한 것도 취한 것도 없이 누구에게 인정받는 마지막 말을 남길 수 있는 이 사무엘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십시오. 자신의 선지자 직분을 섬기면서 부당한 일을 하지 않았다는 말을 그렇게 당당하게 할 수 있다는 걸, 그것도 성경이 기록이 돼 있다면 지금 시간이 얼마나 많이 흘렀는데 사무엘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또 사람 앞에 얼마나 성실하게 했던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그만큼 이 사람도 당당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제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욕구가 당연한 거니까요. 그럼요, 이 인정받는 걸 통해서 내가 이의 효율성도 늘어나기도 하고 이 효율성 때문에 능력의 그 결과들도 많이 늘어나는 것도 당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과도 더 많이 나타나기도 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께 기억되게끔 섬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의 기억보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그 하나님의 기억하심을 통하여 행동하시게끔 하는 우리가 그 일들을 선하게 솔선수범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때로는 나의 섬김들이 가려질 수도 있습니다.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답답할 때도 있습니다. 보이기 위해서 한 것도 아니지만 근데 아무도 못 알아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런 것까지 해야 되나? 라고 소위 꿀꿀할 때도 있습니다. 속상할 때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낙심하지 않을 것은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십니다. 다 기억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때로는 보상이 없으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실, 되갚아 주실 것이라는 걸 반드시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갈수록 우리는 살아가면서 개인주의로 각 개인만, 나만, 내 주변만 점점 똘똘똘 그런 세상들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믿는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시국 지날 때 분명히 그런 기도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가 다시 예배가 드려진다면 하나님 앞에 예배 열심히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어떤 일도 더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현실적으로 바라봤을 때 여러분들 지금 다시 회복됐지 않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걸려서 힘들어하시는 분도 있긴 하지만 우리 다시 회복돼서 예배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간절히 기도했던 그 시기를 벌써 까먹으셨습니까? 내 직분 받은 것들 받을 때 하나님, 내 이 직분 주심에 감사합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 주신다는 그 하나님 말씀 붙들고 나아가겠습니다. 내가 하나님만 전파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벌써 잊으셨습니까? 우리 속해 있는 공동체 신앙들 하나님께서 허투루 주신 게 아닙니다. 섬기라고 주셨습니다. 느헤미야처럼 솔선수범으로 남들보다 먼저, 남들보다 더 열심히 섬기라고 주신 거라고 믿습니다. 세상과 다른 섬김을 하셨, 하였던, 그리고 그 솔선수범하였던 느헤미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자기의 권리들을 포기했으며 공동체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였고 하나님 인정보다, 아, 사람의 인정보다 하나님의 기억을 구하였던 그 솔선수범을 우리가 닮기를 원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예수님은 섬김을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올 한 해도 되돌아보며 내년을 하나님 앞에 섬김으로 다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